건물 하실 때 뱃줄 얼마나 끼셨어요?
울고 있는 나의 모습.
아, 타고난 스타야. 스타야, 스타.
체감온도 삼십칠 점 오 도. 개 찌는 더위에 나를 여기까지 불러서 뭐 하자는 거예요?
저희 일 주년인 거 아세요?
일 주년이라고?
곧? 네.
나도 내 생일을 안 챙기는데.
그래도 일 주년 기념으로 굉장히 큰 장소를 빌렸어요.
일단 들어갑시다.
네, 들어가시죠.
예, 예. 오. 아, 이게 뭐야? 뭐 하는 짓이야?
레드카펫.
이게 무슨 레드카펫이야, 지금?
레드카펫.
이게, 야, 야, 씨! 이게 지금 무슨 레드카펫이야?
또, 또.
이건 또 뭐야? 일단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함께, 뭐, 뭐 하는 거야?
아, 그리고 더우실까봐 이동식 에어컨이라고
너 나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고 싶어? 알아서 걸어와 볼게. 야, 여기 진짜 관리가 엄청 잘 돼 있다. 너 근데 오늘 나랑 데이트하는 분위기다?
말동무는 해드려야 되니까. 최근에 놀이공원 언제 가보셨어요?
최근에 <laughs> 구 개월 전에
근데 그래도 오셨으니까 뭐 하나 드셔야죠.
누가 봐도 여기서 먹으라고 이렇게 오픈시켜 놓은 것 같은데? 꿈과 모험이 가득한 이곳에서 일하시는군요. 구독했어요?
네, 유튜브를 잘 안 해서.
아, 참.
어?
참.
워크맨 아세요?
네.
왓썸맨도 알아요?
알아요.
뭐, 뭐야?
혹시 여기 커피도 돼요?
네.
어? 그럼 저는 아메리카노 한 잔만 주세요. 태화 씨랑 지수 씨 것도 한 잔 드실래요? 아, 그죠? 오케이. 근데 좋다. 매일 시끄럽다가 오늘은, 오늘은 좀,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시즌비시즌 구독하셨어요?
어? 확인.
봤지?
<laughs>
왜 구독 안 했어? 두고 보겠어.
일반적으로 일 주년 되고 이러면 축하 전화 연결 하잖아요.
누구 하고 싶은데?
케이씨모 씨 오늘 오전에 샵 간다고 연락 왔어요.
아이씨.
뭐 어디 스케줄이 있다든지.
이거 아니야? 또 여기서 전화했는데 <laughs> 이러면서 어디서 튀어나오게 하려고 그러지? 뭐라 그럴까? 어, 왜 어디선가 보고 있는 것 같지? 아씨. 한 번, 두.
충성.
오, 웬일이야? 오랜만에 일찍 받는다.
아, 그럼. 부전한데 받아야지.
나 지금 씨비씨 촬영하고 있는데 일 주년이라고 형한테 전화해보라고 해서 전화했는데
와, happy birthday to you, congratulations.
형의 공로도 굉장히 있으니까 감사 전화를 드렸고.
아, 내가 감사하지.
어.
앞으로 더 내가 시즌 시즌에 목숨 바쳐 열심히 충성을 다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오늘 무슨 스케줄이야? 어.
아는 형님.
아, 오늘 아는 형님 나가? 더 뭐 해야 될 게 있어?
놀이공원 왔는데 놀이기구는 타야죠. 근데 저희가 하나밖에 대관을 못 해가지고 한, 비용이 안 돼가지고.
놀이기구 못하게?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해. 이거 타자고?
구독자분들이 질문들을 댓글로 올려주셨어요.
어, 진짜?
형이 답변만 해주시면 되는데 하면서 한번 해볼까요?
이걸 타고?
네.
오케이. 아니, 할 수 있어.
네.
근데 해봤자 질문 한두 개밖에 못 하겠네.
그래서 저희가
계속 탄다고?
저희가
<laughs> 잠깐만. 지금 한 번 타고 오는 게 아니라 이걸 계속 돌리겠다고? 아니, 가. 계속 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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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하실 때까지.
해봐. 어디? 해봐. 가. 하이, 이거는 뭐 엄청 재밌지. 바람 쐬러 가는 거야.
아,
우리 일봉이 죽어났네. 너 질문 똑바로 해라.
이거 진짜 타이트, 진짜 타이트고.
가족 건드리지 마.
아.
우! 우! 희원이 형 다녀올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는 뭐. 에이.
그냥 올라갈 때 가볍게 가벼운 질문 먼저 할게요.
아이, 질문 시작해. 얼마든지.
형 오늘 오팬무
뭐?
오늘 팬티 무슨 색?
뭐 지금 장난해?
아, 이 댓글이 있었어요.
검은색에 약간 조잡스러운 빨간색.
어, 오케이. 민트 초코 좋아하세요?
개 좋아하지.
형 향수 뭐 쓰세요?
향수 두 가지인데 하나는 마크 제이콥스 여자 건데 옛날 거고 하나는 에르메스?
네. 네. 에르메스?
음.
아! 아! 아, 잠깐만! 아!
질문해, 질문해, 빨리! 야, 질문하라고! 일봉아, 질문해!
가장 친한 연예인은?
가장 친한 연예인?
네!
케이씨, 케이씨.
케이씨!
사랑해.
유튜브 왜요?
어?
유튜브 왜요?
유튜버, 우리 팬들을 위해서. 와!
가장 힘들었던 컨텐츠랑 가장 재밌었던 컨텐츠!
가장 힘들었던 거?
네!
첫 번째 떡 돌릴 때.
아, 쏙 떨릴 때!
재밌는 거.
가장 좋았던!
우리 울릉도 갔을 때.
와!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
아, 이래선 안 돼. 이렇게 짧게 끝나선 안 돼. 아이, 좋아. 자, 바로 한번 가시죠, 또. 갈게요. 아이, 좋아. 자, 간다.
네.
내려간다! 내려간다!
형, 시즌비시즌 언제까지 할 거예요?
당장 때려치고 싶은데 구독자들 때문에 못하는 거야.
계속 해야죠.
아이, 농담이야.
네. 그럼 또 피디 보면 멱살 잡고 싶었던 순간!
지금
형 삼 대 몇?
삼 대 안 쳐봤어.
못하는 게 뭐예요?
나 못하는 거?
네.
글쎄.
형 요플레 뚜껑 핥아 먹어요?
완전 개할다. 핥는 거 너무 좋아해. 요플레 뚜껑 너무 잘 핥아.
아, 너무 잘 타요. 아니, 손을 들고 타요.
자, 갑시다. 아, 가야지. Let's go!
와, 말도 안 돼, 진짜.
안녕하세요.
형님, 이제 아홉 개 남았거든요.
천천히 해. 너는 잘못 골랐다고 몇 번 얘기하니. 내려갈 때 요령 있는데 숨을 뱉어. 어, 훨씬 도움돼.
아,
그 아랫배에서 오는 그 충격이 좀 덜해. 자, 내려갈 때 후 뱉는 거야. 내려갈 때.
후.
Let's do this! 그렇지! 질문해, 질문하라고!
형! 건물 사실 때 뱃줄 얼마나 끼셨어요?
야, 이, 야. 야, 이, 야. 네가 알아? 뭘 알아?
많이.
패스!
형, 수트 입고 호리 섹스 해달래요!
아, 알았어, 해줄게.
어, 진짜요?
어, 어, 알았어.
시즌 비 시즌에서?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엠비티아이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형 어깨. 형 어깨 사이즈!
어깨 사이즈?
어.
아니 몰라. 가려져?
아, 가려지네요. 그럼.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오늘 잘생겼냐고?
본인, 본인이.
못생기진 않았지?
춤 잘 추는 남 솔로 가수 후배.
춤 잘 추는?
네.
요즘엔 태민이랑 에이티즈.
초대하고 싶은 게스트 있어요?
아, 우리 드라마 팀들?
오케이. 아, 이거 빨리 해야겠다.
몇 개 남았니?
형 비티에스 멤버들 차에 태울 생각 있어요?
차에 안 탈걸?
그럼 그 대표님.
아, 시혁이 형? 아니 뭘 이제 어 연락이 될까?
대표님.
타기만 한다면 제트기 빌려야지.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 열차 출발합니다.
아.
질문해 이제 빨리.
이것도 많은 댓글이 있었는데 강창모 씨에게 영상 편지 좀 써달라고.
아, 강창모 씨. 일단 창모 형 잘 돼서 너무 좋고, 어 그리고 항상 형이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 시즌비시즌 도와줘서 고맙고, 형이 남 생각, 남 생각해주는 그런 모습 너무 좋고, 아무튼 늘 건강하고 어머니 잘 모시고. 일봉아 괜찮냐? <laughs> 야, 이쯤 되면 한 번 더 타야 되는 거 아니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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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못하겠어. 와.
와, 앞에 우리 피디님들, 카메라 감독님이랑 우리 감독님. 일봉 피디 어때? 너무 즐겁지 않아? 역시 난 뭐든지 화려해야 돼. 아, 근데 너무 즐겁네.
이제 그냥 십 분만 쉬면 안 될까요?
십 분만 쉬자고?
네. 십 분은 네.
야, 일봉아, 즐기면 돼. 즐기면 다 어? 나머지 것들은 따라오게 돼 있는 거야. 나라고 쉬운 줄 아니? 내가 여기까지 오는 것도 쉽지 않았다고.
그쵸. 알겠습니다. 조금 조금 쉬, 쉬, 쉬어도 돼요?
너?
네.
쉬어. 열심히 살아야 돼. 누리고 싶으면 열심히 살아야 돼. 근데 그 타이밍이 언제 올지. 촬영 중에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 서로 마주봐야겠어요? 되게 부담스럽네. 일 주년 소감 진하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아, 사실 시즌비시즌 채널을 하게 된 게 구름 팬클럽, 우리 깡팸, 저의 새로운 모습을 보고 싶었던 분들 덕분에 제가 채널을 오픈하게 됐는데요. 정말 분에 넘치는 사랑 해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 또한 많이 내려놓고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이려고 했던 점은 좀 알아주시기 바라고, 지금까지 나와주셨던 게스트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다음 거 갈게요.
아, 시즌 비 시즌과 영원히 함께 할 거죠? 네, 여러분들과 영원히 함께 할 건데 보여줄 게 꾸준히 많이 생긴다. 그리고 나와야 될 게스트들이 꾸준히 많이 참여를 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영원히 함께 하지 않을까. 자, 다음이요. 기다리는 그분 언제 나오나요? 야이.
KCM 같은 아들 낳기. 케이씨엠이랑 결혼해야지!
야, 야, 케이씨엠이랑 결혼할게.
구독이 내려와 팔로우가 따라와 이곳에선 원하는 걸.